한 연구에 따르면 중고령층에서 일을 계속하고 있는 사람보다 은퇴한 사람이 우울증을 겪을 위험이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항상 뭔가에 열중하던 사람이 그것을 잃게 됐을 때 공허함이 배가 된다는 거죠. 중고령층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공부에 열중하던 수험생들에게 공부가 사라진 지금 아이들은 뭘 하고 싶을까요? 뭘 하면 또 좋을까요? 함께 고민해보는 여기는 정오의 희망곡이고요. 저는 Feel Your Day! 여러분의 에너지를 채워드릴 짠짠짠짠! 쟌디 모지안입니다.
It's 4 a.m. I don't.
2020년 12월 6일 일요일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더 체인스모커스의 Side Effect로 문을 활짝 열어봤습니다. 수능이 끝났잖아요. 수능이 끝나고 굉장히 행복할 텐데 또 은근히 이제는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하고 싶었다는 명목하에 잠도 많이 자고 게임도 하고 드라마도 몰아서 보고 여러 휴식을 취해도 왠지 모를 공허함이 쉽게 사라지지 않을 텐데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수능 끝나고 가족들이랑 오랜만에 외식을 해도 뭔가 마음 한켠이 내가 뭘 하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놀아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수능이 끝났는데도 말이죠. 여러분은 수능 끝나고 어떤 걸 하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해요. 정의에 많이 공유해주세요. 자, 그럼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오늘도 저와 함께 활기찬 2시간 보내볼까요? 정오의 희망곡은 호남각, 원앤원, 한국폴리텍대학 익산 캠퍼스, 익산 주월팰리스 협의회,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 곰소 식자재마트, 주식회사 비전트리, 전라북도 노인보호 전문기관, 제2커뮤니케이션, 술소리 남원막걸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잔디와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려야 되겠죠? 샵 1991번, 우물정 1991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세요. 단문 50원, 장문과 사진 포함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또 여기에 저희가 주말 이벤트 준비 중인 거 알고 계시죠? 주말 동안 보내주신 문자 중에서요. 오, 이거 괜찮다, 이거 특이하다 하는 사연 뽑아서 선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과의 대화에 집중하기 위해서 당분간은 카톡 플러스 친구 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한 주의 끝 일요일 1, 2부는 여유롭게 음악 소풍을 떠나보는 시간, 일요일의 피크닉으로 함께합니다. 드디어 2021학년도 수능이 끝이 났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야, 이제 너도 할 수 있어 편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노래와 함께 지금부터 하면 좋을 것들, 할 수 있는 것들까지 알차게 채워봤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곡으로요, 아이유의 이지금 듣고 올게요.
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아이유의 이 지금 듣고 왔습니다. 수능이 끝난 지금부터 대학 입학할 때까지 시간이 1월부터 3월까지라고 해도 1, 2, 3, 12월까지 해도 3개월 정도 남았네요. 두 달에서 한 3개월 정도, 세 달까지 남았는데 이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보다 운전면허를 취득해 두시면 좋습니다. 저는 운전면허 도로주행에서 한번 떨어졌어요. 잔디는. <laughs> 길을 내비게이션이 500m 앞에서 우회전이라고 하는데 그 500m의 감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도로주행에서 한번 시작하자마자 30초 만에 떨어지고 두 번째 때 길 연습을 좀 해서 내비게이션 보는 법이랑 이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해서 두 번째 만에 붙었는데요. 지금 당장 자동차가 여러분들 만약에 수험생분들은 자동차가 없으니까 나는 나중에 생기면 딸래 하실 수도 있는데요. 운전면허 취득하는데 은근 시간도 많이 듭니다. 또 운전을 하지 않더라도 취득한 기간에 따라 렌터카를 대여할 때나 다른 활동을 하실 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여기에 여러분들이 대외 활동을 하신다고 하던가 아니면 운전할 기회는 생기는데 학교 활동에 취업 준비에 또 여러 가지로 시간이 없어서 곤란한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좀 시간이 생길 때 미리미리 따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분명히 언젠가는 쓸 일이 있거든요. 차가 없더라도. 그러니까 지금 취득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시간 버리는 것보다 뭐라도 하는 게 좋잖아요.
자, 그러면 자동차 광고에 사용된 곡이 하나 있어서 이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칼리 레이 잽슨의 Good Time. 이 노래 들으면 이거 나도 들어봤어 라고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Good Time 노래 듣고 올게요.
Even have to try, it's always a good time.
네, 자동차 광고하니까 이 노래가 또 생각이 나네요. 베티 후의 Tasty 노래 한 곡 더 듣고 올게요. 네, 수험생 때 하면 좋은 것 두 번째는 바로 운동입니다. 말랐든 통통하든 어떻든 간에 운동을 하는 건 사실 좋은 일이잖아요. 체형 유지뿐만 아니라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건강에 좋은 일이니까 굉장히 많이 해두시면 좋은데 1년 넘게 움직이는 시간보단 사실 고3이 앉아있는 시간이 더 길었잖아요. 이 잘못된 자세로 앉아있다 보면 몸의 균형이 틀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일 위험한 건 아, 나중에 해야지 이런 것 같아요. 운동도 나중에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나중에는 가보면 시간이 부족합니다. 대학 생활이 생각보다 빠르게 지나가기도 하고 할 일도 많고요. 방학 때 나름 이거 해야지 하다가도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요. 또 대학생 가다 보면 또 다른 계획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빨리빨리 해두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오죠. 엑스원의 움직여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원의 움직여 듣고 왔습니다. 저희 일요일의 피크닉 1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광고 듣고 와서 2부 이어가겠습니다.
음악의 또 다른 이름, MBC FM4U 화심장어 아중점에서 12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MBC FM for you. FM for you. 99.2.
한 주의 끝 일요일에 보내드리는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2부 일요일의 피크닉. 오늘은 야, 이제 너도 할 수 있어 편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을 우스갯소리로 걸어다니는 할인 쿠폰이라고도 부릅니다. 정말 어디를 가든 수험표만 있으면 10%는 기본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라 라슨의 So Good 듣고 올게요.
So good, so good, so good, so good. So good, so good. You know my love is.
자라 라슨의 So Good 듣고 왔습니다. 잔디가 19살이지만 <laughs> 수험표 생겼을 때, 수능을 보고 나서 저는 어떤 걸 했나 하고 떠올려 보니까 음식점 할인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품 할인 행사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저 때는. 그래서 이제 대학생 되니까 색조 화장품도 많이 사고 그런데 수험표를 썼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이 좀 된 것 같은데 여전히 그래도 혜택이 다양합니다. 뮤지컬 고스트와 몬테크리스토는 이번 한 달간 수험생을 대상으로 최대 50%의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요. 저는 얼마 전에 뮤지컬 광주를 좀 봤는데 오랜만에 이게 이런 문화생활을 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거리두기가 이루어져서 사람들도 많이 안 왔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또 문화생활을 하니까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화생활만큼 뿌듯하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수험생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해요. 함께 고생하신 우리 가족들도 수험표를 사진으로 찍어서 제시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음식점 있다고 하네요. 사실 이렇게 알아봐서 가는 것도 좋지만 우선 수험표를 늘 지갑에 들고 다니세요. 그리고 결제하기 전에 아, 혹시 수험생 할인 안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면 아마 조금 과장해 보태서 안 되는 곳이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오죠. 씨엘씨의 즐겨 그리고 코요태의 투게더 노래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즐겨 미친 듯이 춤춰 okay. I like 자 우리끼리 더 즐겁게. I like it, I like it.
Let the party begin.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씨엘씨의 즐겨, 코요태의 투게더 두 곡 듣고 왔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의 피크닉, 야, 이제 너도 할 수 있어 편으로 함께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2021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치르신 모든 분들께 박수를 드립니다. 안 그래도 참 이 수능이라는 게 인생에 넘어야 하는 큰 산 중 하나로 여겨지는데 그것도 하필 코로나라는 최악의 환경에서 넘어서서 굉장히 대견하고 고생 많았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모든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옥상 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 그리고 토리켈리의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듣고 오겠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Cause I'll be standing on the side when you
잘 있었냐 너의 인사 알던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1, 2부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저는 잠시 후 3부에서요. 의식 속으로 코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곡은 K-윌의 네가 필요해입니다. 저는 3부로 돌아올게요. 다시 만나요.
지금 시각은 12시 57분입니다.
MBC FM4U.
99.1MHz 여러분의 전주문화방송입니다. HLCX 신개념 캐롯 퍼 마일 자동차 보험에서 한시를 알려드립니다.
MBC FM for you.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나를 바라보니 더 좋다. 내가 지켜주고 싶은데 참 좋다.
설레는 오후의 시작, 정오의 희망곡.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일요일 3부의 시작을 알린 곡은 이상한 계절의 Warm and Sweet이었습니다. 오늘 3부에서는 마음과 정신의 안정이 필요한 일요일에 전해드리는 멍한 상태로 듣기 안성맞춤 코너 의식 속으로와 함께합니다. 본격적인 코너 들어가기 전에요. 광고 듣고 올게요. 맥락도 주제도 없다. 음악 흐르듯 자유롭게 흐르는 의식을 따라 선곡된 노래를 들려드리는 시간, 의식의 속으로. 네, 오늘 제 의식 속에서 발견한 첫 곡은요. 연말에 시험도 끝났다. 파티 타임 한번 가져야 되겠지요. <laughs> LMFAO의 Party Rock Anthem, Anthem이라고 하네요. 발음이. Anthem, 네. <laughs> Party Rock Anthem입니다. 네. 연말에 시험도 끝났으니까 수험생 그리고 수험생을 둔 학부모님들도 모두 다 파티 타임이실 것 같아서 네, 파리파리한 <laughs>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남녀노소 모두 궁둥이가 빵치 빵치 <laughs> 흔들흔들 할 수 있는 아주 신나는 노래 들어볼까 합니다. 의식 속으로의 첫 곡 LMFAO의 Party Rock Anthem 듣고 올게요.
Party rock!
Put your hands up.
네, LMFAO의 Party Rock Anthem 듣고 왔습니다. 의식 속에서 틀어줬으면 하는 음악 받고 있습니다. 샵 1991번, 우물정 1991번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단문 50원, 장문과 사진 포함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아주 신나게 그냥 파리파리한 노래를 들으니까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더라고요. 즉흥적으로 난 생각입니다, 여러분. 다비치의 파리파리 듣는 거 어떨까요? 네, 이 곡 받고요. 이 노래들 다 들으면 뭔가 에너지가 충만하잖아요. 이 에너지 뿜뿜, 에너지 하면 이 노래 빠질 수 없죠. 워너원의 Energetic 이거 듣고요. 세븐틴의 아주 NICE까지 세 곡 연달아 듣고 오겠습니다.
4, 3, 2, 1, 1, 2.
네, 다비치의 파리파리, 워너원의 Energetic, 세븐틴의 아주 NICE까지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세븐틴 멤버가 17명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laughs> 왠지 세븐틴이니까 멤버 수가 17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멤버는 13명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힙합, 보컬, 퍼포먼스 팀이 모여서 하나의 그룹을 이룬다라고 얘기해서 세븐틴이라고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복잡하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정말 멤버가 13명인 그룹의 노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 13명도 진짜 많은데 이렇게 13명인 그룹이 또 있는 줄은 몰랐어요. 보니까 여러분들 뭐 떠올릴 수 있는 가장 쉬운 그룹 슈퍼주니어가 13명이죠. 그리고 우주소녀의 멤버도 13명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 두 그룹의 노래도 들어봐야 되겠죠. 슈퍼주니어의 Sorry Sorry 그리고 우주소녀의 너에게 닿기를 듣고 올게요.
MBC FM for you. FM for you. 99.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4부 의식의 흐름을 타고 선곡한 노래를 들려드리는 시간, 의식의 흐름 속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LMFAO의 Party Rock Anthem에서부터 우주소녀의 너에게 닿기를까지 듣고 왔는데요. 노래 나가는 내내 저는 이 엉덩이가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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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야, 저거 막 춤추게 하는 노래들을 오늘 좀 많이 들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 같은 춤신 춤왕 하면 또 떠오르는 가수가 비입니다, 비. 근데 요즘 비의 깡에 이어서 <laughs> 역주행 중인 노래가 있다라고 해요. 야, 이거 여기 <laughs> 갑자기 여기로 뛰어나가요. 네, 전진의 와 노래가 역주행 중이라고 하는데 다가와 다가와 주 베이비 돌아와 돌아와 주 베이비 이 노래 아시죠? <laughs> 네, 이 노래가 생각나서 전진의 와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가와 다가와 주 베이비 돌아와 돌아와 주 베이비. 네, 전진의 와 듣고 오셨습니다. 의식 속에서 의식의 흐름에 포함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곡이 있다면 문자로 샵 1991번 우물정 1991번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단문 50원, 장문과 사진 포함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진의 와를 들었는데 와 하면 생각나는 노래 딱 여러분도 있으시죠? 이정현의 빠람빰빠라라 이 노래 맞나요? 와, 이 노래 있잖아요. 와다, 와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정현의 와 듣고요. 이 노래 받고 와 하면 또 이정현 하면 테크노 아니겠어요? 근데 테크노 하면 또 엄정화 아니겠습니까? 이정현의 와 받고요. 엄정화의 DISCO 미친 듯이 춤추고 <laughs> 디스코까지 듣고 올게요. 이정현의 와 그리고 엄정화의 디스코 듣고 왔습니다. 야, 오늘 파리파리한 <laughs> 노래들 잔뜩 듣고 왔더니 벌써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끝곡 듣고 가시죠. 엄정화의 디스코 들었으니까요. 코요태의 디스코왕 받고 또 여기에 도자캣의 Say So까지 띄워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의식의 흐름도 기대해 주세요.
Now you know what's going on, let's slow it down.
Yeah, you know it.
Then keep your home. Now you looking silly, that's work to silicone.
하! 허! 허! 춤추는 나는 선물 요정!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작은 얼굴에 끌리다 윤곽관리 전문 브랜드 에스테티아에서 이용권을, 내가 가장 예뻐 보이고 싶은 날 메이크업 마리에서 메이크업 이용권을, 예쁜 아기의 행복한 꿈 파파야 스튜디오에서 가족사진 촬영권을, 빙상 경기장 앞 별이 5개 장수돌 침대 전주점에서 바이오 찜질팩을, 커피와 디자인이 공존하는 소울에서 더치커피 교환권을, 내 피부를 부탁해 고운 미래에서 마스크팩을, 고창 웰파크시티 힐링카운티 홀론 이용권을, 합리적 커피 생활의 제한 1kg 커피에서 드립백 8종 선물 세트를, 당신을 아름답게 물들이는 프리미엄 꽃차 브랜드 꽃물에서 블렌딩 꽃차 4종 세트를, 세균으로부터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안심소독 프로셀프 바이오에서 천연살균 소독제를 드립니다. 나나나나나나. 네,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벌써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이고, 2시간 오늘도 또 재밌게 떠들다 보니까 후딱 간 것 같은데요. 오늘도 저와 함께 2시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시다시피 보이는 라디오가 진행이 됩니다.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또 라디오 99.1MHz MBC FM4U로도 저와 함께 활기찬 정오의 시작 여실 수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주세요. 자, 그럼 끝곡으로요. 이 아쉬운 시간 좀 속상한 마음에 이 노래를 틀어봤습니다. 젝스키스의 그대로 멈춰 띄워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의 에너자이저 짠짠짠짠 쟌디 모지안이었습니다. 내일도 저와 활기 충전하러 오실 거죠?